지금 이제 부장님 운전하고 계신데 차량이 좀 주행 안정감도 좀 뛰어나고 좀 묵직합니다. 어우, 급가속을 지금 갑자기 하고 계셔가지고
이거 저 기본 에코 모드예요.
에코 모드인데도 이렇게 출발이 좀 빠르네요.
스포츠 모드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주행감이 아주 좋은데요.
차 좋아요.
네,
다들 시승을 해보신 분이지만, 예, 좋습니다.
차도 잘 나가고 지금 뭐 핸들 부분은 약간 이제 밑에 부분 D컷으로 돼 있고 또 안정감 있게 좀 주행이 좀 되고 있는 것 같고, 왼쪽 부분, 핸들 왼쪽 부분에는 통화 버튼, 음향 버튼, 음량 조절, 그리고 오른쪽에는 또 크루즈 컨트롤이 또 있네요. 네, 이게 크루즈 컨트롤이 약간 표준이죠?
예. 기본 사양이죠. 기본 사양이어서 고속도로 운행하실 때, 예, 피로감을 많이 줄일 수 있게 편의사양이 되어 있고요.
예, 기본 사양에 이제 표준으로 돼 있고, 예, 지금 핸들링을 크게 하고 있는데 상당히 이제 핸들링감도 부드럽고 좋습니다.
그러니까 잘 달리고 브레이크 제동력 좋습니다. 이 차. 잘 서고 잘 돌고 주행거리 길고.
아, 예. 그렇죠. 주행거리가 가장 중요하죠. 만약에 PV5를 구매하시려고 했던 분들이 좀 아무래도 중국산이라고 하면 거부감이 좀 있잖아요. 부장님이 보실 때는 PV5를 대체할 만한 하겠습니까?
체급이 틀리죠. PV5는 전장 전폭, 실내 전장 전폭이 작은 차예요. 600km 적재고요. 그 화물 배달, 쿠팡, 택배 이런 용도 차가 아니죠.
용량이 좀 작다는 말씀이죠?
예, 상업용 차가 아니죠. 정부가 동급 LFP 배터리 대비 1,000만 원을 주지만 이게 소비자 가격이 1,000만 원이 또 비싸요.
PV5보다 지금 소비자 가격이 보조금 다 하면 SW가 얼마 정도 차이가 나죠? 지역별로 물론 다르지만은
SW, 예, 실주행에서는 롱 레인지하고 20, 30km 차이밖에 안 날 것 같아요. 전비 보니까. 도심에서 롱 레인지 대비하면은 약 1,000만 원이, 1,000만 원에서 지자체별로 등록 비용 감안하면 1,200 정도가 실구입 가격이 저렴하지만, 예, 네네.
예, 지역별로 한 1200만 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. 그러면 뭐 1000만 원대면은 이게 무시를 못하는 금액이잖아요. 지금 부장님이 키가 몇이죠?
승용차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저 1m 77이에요.
아, 177이시네요.
공간 넓어요.
근데 지금 보시면 뒷부분에 공간이 이만큼이 남았습니다.
예.
이렇게. 그래서 이제 휴식을 취하실 때도 사실, 휴식을 취하실 때도 충분히 의자를 좀 제낀 상태에서 가능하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
운전 여유 있고,
실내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제 조그 다이얼로 기어를 바꿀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공조 부분 이렇게 공조 부분 되어 있고, 디스플레이도 10.1인치 디스플레이로 뭐 음악이나 라디오, 그리고 이제 휴대폰 연결하셔가지고 이렇게 미러링까지 가능하시고요. 블루투스 음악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코너링 구간에 좀 진입을 하는데요. 보시면 여기가 코너가 좀 셉니다. 그래서 코너링을 얼마나 좀 잘 하는지 운전을 하고 계신데 영상으로 좀 전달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코너가 좀 많이 세요. 살짝 가속을 주고 있습니다. 가속을 주면서도 코너링을 지금 차선을 바꾸면서 앞에 벤츠도 잘 따라가네요. 지금 코너링 구간을 진입했고 이제 빠져나왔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, 주행감 이런 것도 좀 자세히 이제 설명을 잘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SW 주행을 좀 실제로 해보고 있습니다. 지금 코너링 진입해 왔는데 좀 약간 불안하거나 하신 건 없으셨어요?
아니요. 안정감 있고요.
네.
차 본질 처음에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 응답성 좋고
차가 좀 큰데 다마스나 라보 같은 경우에는 코너 주행감이 조금 좀 겁이 좀 나잖아요.
불안하죠. 예. 그렇죠.
지금 속도가 한 50km, 60km 이상 됐던 것 같아요.
예, 예.
코너 구간에서.
잘 달리고 잘 돌고 잘 서는 브레이크 제동 효과도 좋고 핸들링 좋아요.
예. 예.
안정감 있고요.
SW에 완전히 좀 빠지신 것 같은데.
전기밴 차종 중에 첫 번째 스타렉스, 스타리아 적재 공간 나올 수 있는 차들이 거의 없죠.
그렇지.
공간이 넉넉한데 가격이 저렴해요. 가격 저렴한데 311km 주행하는 차가 보통 4천만 원대 되어야죠. ST1 317km보다 실주행거리가 더 긴데요. 전비 보면은.
지금 일단 그러면 정리 좀 할게요. 300km가 넘어가는 차종 중에서 SW40, PV5 그리고 ST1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.
네.
세 차종의 특성이 좀 다 다르지 않습니까?
네네. 그렇죠.
그 ST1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그냥 화물 용도에 맞춰졌지만 약간 이제 밴 느낌은 아니고 탑차의 느낌이 나고, 그리고
ST1 PV5는 적재 공간이 작아요. 작은 차들이에요.
그리고 이제 PV5는 차량 자체가 화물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다. 보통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, 높이감은 좀 있지만 적재 길이가 좀 짧다고 얘기가 많이 있죠.
실내 전고는 높은데 전장 전폭이 작은 차예요.
네.
작은 차고 ST1 전기 트럭도 적재 공간이 작아요.
그리고 ST1과 PV5는 NCM 모델이고, 그쵸?
네네.
맞죠?
큰 차이죠.
그리고 이제 SW는 그 두 차종보다 max로 보면 1,000만원, 1,500만원, 거의 2,000만원 ST1과 비교하면 2,000만원까지도, 예, ST1하고 비교하면 2,500까지도 싼데, 일단은 두 차종은 NCM 모델이고 이 300km 넘어가는 SW는 CATL 3세대 LFP 모델이란 말이죠.
ST1 대비 2,500이 쌉니다. 그렇죠. 배터리 안전성 그리고 주행 잔존 수명이 길죠.
예.
그건 뭐 조금만 찾아보셔도 자료들이 나와 있으니까 장단에 대해서
네. 예. 예. 그래서 그런 이제 안전성과 가격까지 다 고려를 했을 때 충분히 SW도 300km 이상 가는 차종 중에서 CATL 3세대 배터리를 적용하면서 안전성과 주행거리까지 확보를 했다. 그래서 지금 ST1이나 PV5로 출고 지연이 좀 되고 계시는 분들, 보조금이 좀 마감되시는 분들은 충분히 SW40을 선택하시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. 이렇게 좀 전달을 좀 드리고요. 오늘 부장님이 운전을 좀 잘 해주고 계셔가지고 핸들링도 좀 좋으시고, 유턴도?
조금만 운행해도 한 손으로 운전해도 안정감이 있어요.
예, 유턴도 그냥 한 방에 그냥 해버리시고, 원래 운전을 잘 못 하시는데 이상하게 오늘 SW 타시면서 운전을 잘 하시네.
한 손으로 놀고 있잖아요. 안정감이 있어요. 두 손으로 해요. 예. 한 손으로 해요. 안정감이 있어요. 그죠? 핸들링에.
그러니까 오늘 이상하게 잘 하시네.
예.
오늘 이제 주행 끝나고 오늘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죠. 뭐 드실래요?
뭘 했다고 맛있는 걸 먹어요? 멋있도록 하겠습니다.